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기억나시죠? 승준이 붙으라고? 아, 안 붙어도 돼, 그렇지. 우리 승준이 시합 끝나고 근황이.
근황 선수님께서 계속 이제 무료로 알려주시고 계셔가지고 제 재능 기부 해주셔가지고 지금 열심히 가르침 받고 있습니다.
그런 거 너무 강조 안 해도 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내년에 좀 공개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유튜브 채널에 보통 교육적인 부분이나 이제 티칭적인 부분이 너무 이제 영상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내가 운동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싶다, 운동 영상 좀 올려달라 이런 말이 많아서 오늘은 그래서 오늘 이제 반대로 제가 오늘 시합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승준이가 솔직히 말하면은 체력이 승준이가 훨씬 더 좋아요. 그래갖고 오늘 이제 승준이랑 같이 오늘 같이 원래 평소대로 하체 운동 했던 것처럼 운동을 할 건데 간략하게 조금 남들이 많이 하는 이제 익스텐션부터 하는 게 아니라 저 고관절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이제 inner thigh부터 운동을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동하면서 말을 많이 안 할 것 같은데 좀 노잼일 수도 있는데 원래 하던 대로 그냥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20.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전에는 이제 익스텐션 위주로 선수들이 많이 했었는데 저는 솔직히 옛날부터 이제 고관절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inner thigh 위주로 많이 했었어요. 근데 요즘 트렌드가 또 inner thigh를 많이 하더라고요. 또 그걸 보고 나서. 그래서 또 고관절의 기능들이 좋아져야 또 이제 프레스 계열에서 이제 좀 원활하게 운동이 되니까 먼저 선피로로 이제 inner thigh 먼저 마지막 세트 하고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화이팅! 하나,
Inner thigh를 하고 고관절을 좀 뭔가 활성화를 시키고 나서 이제 그냥 레그 프레스가 아니라 one leg press예요. 그러니까 한쪽씩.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제 양발이 다 다른 것처럼 이제 기능적인 부분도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 이제 스폰서 판데온테크사에서 이 배출구로 이제 이 발판이 이렇게 발목의 안정화를 위해서 좀 뭔가 기구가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올해 저도 이거 효과를 좀 많이 보는 것 같고 저한테 운동을 배우는 그 선수분들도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고 있어서 먼저 one leg press를 좀 진행을 하고 메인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할게요.
예,
이제 내 고관절 범위 안에 있는 이제 보통 outline이나 레터럴 라인들이 발달이 많이 되는데 정지부 쪽에서는 발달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one leg로 하나씩 하게 되면은 고관절의 기능들이나 내전근이라든지 봉공근 전체적으로 다 이제 활용도가 있어서 또 이제 발목 안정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레그 프레스로 발목이라든지 전체 전결공근 전체적인 활성화 시킨 다음에 메인 운동으로 들어가게 되면 스쿼트라든지 다중관절 운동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래서 일단 이거를 해보겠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야, 내 거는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드리려고.
어? 줘봐. 자, 에스컵. 자, 사무실 가면은 또 있어. 갖고 와. 저 얼마 전에 중이병이 걸려갖고 다리가 다쳤었는데, 다리를 다쳐갖고 이제 그런 걸 구구절 막 튀기고 싶지 않았는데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몸을 못 만들어서가 아니라 시합 훈련에 있어서 이제 내전근이 파열됐어갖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많이 돌아온 것 같지?
예. 그리고 처음에 레그 프레스 하실 때 다리가 진짜 바들바들 전화 온 것처럼 떨렸습니다. 진짜.
재활을 제가 파열 고수라서 재활을 좀 열심히 하고 또 회복력이 좀 빨라갖고 한 6주? 6주 정도 못했다가 지금 다시 제대로 9월 정확하게 내가 9월 달부터 운동이 안 되면 하체 운동이 시즌을 안 뛰려 했어.
아, 예.
근데 9월 달부터 되더라고. 그래갖고 9월, 지금 10월, 9월, 10월 한 두 달? 두 달 하니까 다리가 좀 돌아온 것 같아. 그지?
응.
힘이랑 조금 이제 매스가 이제 돌아온 것 같아. 이제.
저는 근데 진짜 선수님 회복력 보고 좀비이신 줄 알았어요.
왜, 왜?
진짜 다치신 지 얼마 안 돼, 막 엄청 부어가지고 진짜 저거 걸으실 수 있으신가 했는데 한 몇 주 안 돼가지고 바로 하체 운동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병원을 맨날 갔어, 맨날.
아, 하나, 화이팅!
오케이. 와, 처음에 이거 딱 돌렸다. 이게 스쿼트가 내가 솔직히 말하면 한 다른 헬스장 헬스카부터보다 한 2배 정도 무겁나 같아.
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 오시는 분들 있을 때 항상 이거 할 때 조심하라고 해요. 많이 다쳐갖고 중량은 하던 거 절반으로 내려야 그나마. 아이,
화이팅!
둘, 하나, 후.
아, 죄송합니다.
아, 오늘 반대로 가기로 했는데 또 다시 돌아온 것 같기도 하고 짜증나네 또. 자, 가자.
아! 아! 죄송.
야, 이럴까봐 이거 하자. 하지 말자 했던 거였어.
이건 안 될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조만간 지구도 드실 것 같습니다. <laughs> 김밥, 김밥.
옛날 같지 않아서. 갈게.
화이팅!
오케이.
와, 첫 번째 보조를 거의 안 했는데 혼자.
이게 너가 빼.
여섯. 가자. 하나 더.
하, 하, 허.
오케이.
두 개 더 뛰면.
아, 이제 <clears throat> hack squat 몇 개 했냐? 우리 4개 했나? 4세트 하고 조금 이건 중량 위주로 하고 이제 hack press라고 해서 조금 이거 이제 허리를 많이 썼던 종목이다 보니까 hack press 같은 경우는 이제 허리 부담 없이 좀 다리 위주로 고립적성 운동으로 반복수를 좀 많이 이걸 넘어가자.
예. 다섯, 여섯, 일, 여덟, 아홉, 열, 하나.
힘들어요?
예. 근데 항상 이제 시작이셔가지고
2시까지 여기.
이게 진짜 이 점점 시간이 점점 처음에 1시간 반, 그 다음 주 2시간, 그 다음 주 2시간 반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laughs>
오늘 몇 시간이에요?
오늘 아마 다음날 아침에 끝나지 않을까. 진짜 점점 늘리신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그렇다고 강도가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진짜.
그만큼 따라올 체력이 돼요?
아, 제가 무게는 못 따라가도 정신력은 열심히 지금 그래도 가르쳐 주셔가지고 항상 올 때 전날부터 마인드셋하고 명상 한 2시간 때리고 다음날 아침에 출발합니다.
형 더 하라고 해야 된다.
예.
어?
예.
더 하라고 해야 돼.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몇 개 더 해야 돼? 어?
여섯 개 더 해야 됩니다.
야, 씨발, 6개 난 처음 들어봐, 씨발.
다섯, 여섯,
야, 더 하라고 할 때는 2개 더, 3개만 더 하는 거지. 6개 더는 힘든데.
한 20개 채우실 줄 알았어요.
미리 얘기해.
알겠습니다.
6개 더는 씨. 펀치 말려.
하, 후,
하나, 하나, 둘,
아홉,
넷. 야, 왜 그러는 거야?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화이팅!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양어뻥치 너무 많이 벌어진다.
예.
몇 개예요?
이거 모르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거보단 가벼워가지고 아마
해머랑 차이가 있어요? 느꼈을 때?
저 아직 초보자다 보니까 그냥 얘가 좀 더 가볍다.
어.
그래서 장수 끼우는데 더 많이 끼워야 된다.
응. 음, 음, 음,
그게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계속 계속 끼워야 되니까. 근데 얘는 몇 개 안 껴도 막 드랍할 때 편하고
음. 묵직해서?
다시 다리 돌아온 것 같아.
어, 어. 좀, 이제 왼쪽, 오른쪽 밸런스 좀 맞아.
이제 딱 돌아온 것 같다. 이제.
어.
시합 6주만만 돌아왔어.
다리가 4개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내 형이 다리가 커 보이는 몸이 아니야. 골반이 작아갖고.
6주면 빨리 돌아온 거 아니야?
빨리 돌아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옛날에 한번 혼자 했으면 5시간씩 했어. 진짜로, 진짜로. 5시간, 5시간?
하체만?
어. 그냥 지금 그 두세 시간은 하잖아, 그냥. 익스텐션 하고 컬 1시간, 스쿼트 1시간, 레그 프레스 1시간, 그 다음에 <laughs> 뭐뭐뭐 하고, 런지 하고, 한 5시간 했던 것 같아. 맞지? 그리고 유산소 1시간. 그러면 그때 어렸을 때는 파트 근무였어가지고, 헬스장에서. 6시부터 12시까지 하잖아. 12시에 운동 가면은 근무 전까지 운동해. 근데 먹는 거 무염에 고구마 막 50g, 100g 먹어.
와,
진짜로. 너 몇 살이지?
26입니다.
진짜 딱 너야 돼.
저도 그러면 한번
아, 지금은 그래도 과학이랑 이렇게 운동이 좋아졌잖아.
저번에 그래서 저도 뜨거워져가지고 4시간 가슴 운동했는데 다음에 밥을 못 먹었어요.
응.
팔이 이게 안 들려가지고 6시간 6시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6시간 하면은 거짓말 안 하고 여름에 있지. 추워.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 여기까지 하자.
예.
오늘 좀 첫 개인 운동인데 오늘 승준이가 좀 도와줘서 그래도 조금 뭔가 강도적인 면에서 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카메라가 없으면은 촬영을 안 하면 좀 더 빡세게 하긴 하는데 오늘 그래도 촬영을 하면서 방향 조절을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inner thigh로 고관절 가볍게 좀 풀어주고 그 다음에 one leg press로 이제 조금 더 <clears throat> 활성화 시켜놓고 메인 운동으로 핵 스쿼트 고중량으로 이제 개수는 좀 적게 중량 훈련도 하고 이제 헤드 프레스로 좀 다리 고립성 운동, 그 다음에 좀 허리에 부담 없이 레그 프레스, 그 다음에 고관절 다 열린 상태에서 조금 더 inner thigh 이제 안쪽 내전근 쪽이나 힙 경계선에 있는 벤트 스쿼트도 이렇게 루틴을 이제 잘 구성해서 운동을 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선수분들이 운동하는 그런 루틴보다도 본인 체형이나 약점이나 어떤 단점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 운동 수행 능력을 잘 기능적인 부분이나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게끔, 물론 뭐 영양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그런 운동 루틴을 잘 짜시면은 효율적인 좀 운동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종종 운동 영상 이제 하체 운동했고 나중에 또 상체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좋아.